하나님 말씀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성경 본문이죠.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그 시대적 상황이 아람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연합해서 지금 예루살렘, 그러니까 남유다 왕국을 공격하고 준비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앞으로 멸망이 지금 예루살렘에 그리고 북이스라엘에 유다에 임한다. 이걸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사야 7장 14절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이걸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문제가 뭐냐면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이겁니다. 각인된 생각, 뿌리 내린 습관, 체질 따라 이루어지는 선택. 이게 문제입니다. 언약 백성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다 주신 거거든요. 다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멸망의 그 상황에 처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이스라엘이 언약을 놓치고 이겁니다. 현실과 상황과 형편, 그 문제를 가지고 이 자신의 각인된 것, 뿌리내린 것, 체질된 것에 따라서 선택하고 왔기 때문에 문제거든요. 그래서 기도가 보면 있잖아요. 종교적인 기도는 내가 열심히 기도를 하고 많이 기도를 하고 간절히 기도를 하고 하면 하나님이 자녀를 축복하신다. 이렇게 이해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를 않아요. 부르실 때 이미 다 주셨다고 말씀하셔요. 언약적으로 축복하신다는 말이죠. 그래서 성경은 말씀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언약의 말씀, 약속의 언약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 이게 언약입니다. 성경은 언약의 말씀이고 그리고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언약대로 이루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너무 중요하죠. 내가 아무리 다른 길로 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언약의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나를 하나님께서 성취된 언약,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뭘로 삼으신 겁니까? 언약의 사람. 언약의 사람으로 나를 세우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 백성이에요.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언약을 붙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런데 그 언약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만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은 그리스도 오신다. 신약 성경은 그리스도 오셨다. 말세 시대에는 예수가 그리스도다. 땅끝까지 증거하라. 이거거든요. 언약의 사람. 자, 그러면 이 문제잖아요. 불신앙의 문제. 현실 보고 상황 따라서 사람의 갈등으로 그리고 물질의 문제로 혹은 건강의 문제로 불신앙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이거 다 끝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오늘 보면 이사야 7장 14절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이죠. 그러면 이 불신앙을 하게 되면 뭘 못 이기는 거예요? 사단의 역사를 못 이기고 악한 영의 역사를 못 이기는 거죠. 그러니까 흑암 세력 앞에 잡히는 겁니다. 그 안에서 흑암, 혼돈, 공허 이런 문제들이 따라와 버리는 거죠. 불신앙하게 되면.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뭘 말씀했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믿음을 선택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능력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복음이 내 안에 있다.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있다. 말씀의 능력. 나는 언약 백성이다. 믿음을 선택하면 이때 어떻게 됩니까? 믿음을 따라서 주의 성령께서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하늘의 배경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의 사자가 그때에 흑암이 꺾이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이 한 단어로 귀신이 떠나고 하나님이 말씀대로 역사하신다. 이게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믿음을 선택할 때. 자, 그래서 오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믿음을 따라서 부르셨는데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너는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고 그리고 너는 복이 될지라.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을 것이다. 다 주신 거죠. 언약의 말씀, 축복의 말씀, 이걸 언약적 축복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언약적으로 축복하신 겁니다. 다 주셨는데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당시에 이 오고 그리고 이렇게 그 시대적으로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로 내려가 버립니까? 애굽으로 아브라함이 내려가죠. 이것은 무엇을 선택합니까? 내 생각 따라, 그죠? 그리고 현실 상황 따라 선택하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냐? 자꾸 여기에 있는 거거든요. 언약적 축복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신앙생활이. 결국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버리라고 하는 거 다 버리고 나왔습니다. 본토, 갈대아 우르 떠났고, 아버지의 집 떠났고, 형제들 떠났고, 그리고 지시할 땅 가나안으로 왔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버리지 않은 게 있어요. 물론 조카 롯도 데리고 왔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버리지 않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 버리지 않은 게 뭡니까? 이거예요. 각인 뿌리 체질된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광야길을 가는데 다 놓고 다 내려왔잖아요. 다 나왔지 않습니까? 광야길을 가는데 이스라엘이 버리지 않은 게 있습니다. 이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다 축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지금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응답과 그리고 하나님의 전도운동과 여기에 관계없이 자꾸만 내 생활에 삶에 얽매이는 것은 이겁니다. 그죠? 나를 택하신 하나님은 완전하게 나를 부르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을 회복하는 시간표가 창세기 13장 14절 18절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게 뭐냐? 그래서 예배의 축복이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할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뭐냐? 언약적 축복을 회복하는 시간. 나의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는 시간. 이게 예배예요. 내가 예배 한번 잘 드리면, 나의 모든 가정에 그리고 나의 인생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어질 것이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수밖에 없고 내 인생을 내가 축복할 수밖에 없는 뭐가 바뀌는 거예요? 이거예요. 복음으로 생각이, 기도의 깊은 뿌리, 기도가 습관이 돼야 되는데 염려가 습관이잖아요. 그죠? 갈등이 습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보험 설계사 같아. 염려의 보험 설계사. 보험, 늘 보험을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 자녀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이제 설계를 하지. 그걸 보고 보험 설계. 그죠? 내 인생 앞으로 미래 어떻게 될 거야? 늘 염려한단 말이에요. 그 염려의 보험 설계사, 염려 보험 설계사. 그게 아니고 언약적 축복의 설계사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 요즘에 유 목사님 많이 쓰시더라고요. 언약적 축복의 말씀으로 편집되어지면 내 인생이 하나님께서 나를 설계하시는데 염려의 설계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언약적 설계를 하게 되어진다. 그러니 나의 삶에 하나님의 디자인이 드러나는 거죠. 디자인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언약적 축복을 회복할 수 있는 그 시간 속으로 집어넣은 겁니다. 이 시간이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는 시간입니다. 이걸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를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부르셨을 때 베드로는 분명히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한 베드로에게 다 축복, 내가 복이 있도다. 언약적 축복. 그죠? 그러면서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열쇠를 준다.
다 받은 거죠. 그런데 이 베드로의 각인 뿌리 체질이 뭘로 갑니까? 예수님 부인하고, 그죠? 원래의 자리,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직업 회복, 원래의 자리로 가는 거예요. 무엇은 놓쳐버린 겁니까? 부르심의 직분은 놓쳐버린 거죠. 이 자리로 가버린 겁니다. 우리는 물론 이 속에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이 언약적 축복을 회복할 수 있도록 늘 이 자리를 우리에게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에 말씀하신 그 참된 언약과 언약적 축복과 교회 축복과 그 권세의 비밀을 회복하는 시간표가 이 시간이에요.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4절. 이 속으로 들어가니까 그 뒤에 베드로는 어떻게 말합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진짜 진짜 나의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이 신앙생활 지금 이거 하라고 계속 말씀을 나누는 거죠. 근데 물론 이걸 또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가 있으니까. 그렇게 살다가 가는 거지 뭐. 가다가 섰다가 또 가다가 섰다가 다시 돌아갔다가 또 다시 왔다가. 그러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발은 내 각인 뿌리 체질에 있고 한 발은 복음에 있다. 근데요, 이것을 버리지 않으면은 아무리 시계 달려도 제자리요. 이걸로 한번 달려보세요. 이 자리에서. 이건 딱 지탱해 놓고 오른발만 열심히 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물 나올지도 모르지. <laughs> 구덩이 넓게 파져가지고 막 돌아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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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거지. 그러니까 제자리라는 거예요. 이것을 나의 각인 뿌리 체질 이것을 100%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다가 딱 두고 그리스도 예수께 다 맡기고 가정도 자녀도 남편도 직장도 맡기고 내가 누릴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적인 축복이다 라고 생각하고 믿음에 딱 서버려야죠. 쉬운 말로 망할 값이라도 죽을 값이라도 넘어질 값이라도 넘어진 자리에서도 언약적 축복을 누려버리는 거죠. 이게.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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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거라니까. 한 다리 가지고 한 발로 열심히 뛰면 뛸수록 더 어지럽겠죠 이제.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그러는 거지. 신앙생활. 예. 그게 어떤 면에서 보면 종교인의 열심이에요. 이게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인 되어져야지.
바울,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실 때 사도행전 9장 1절에 15절 말씀했죠. 이스라엘과 임금들과 이방을 향하여 나의 택한 그릇이다. 하나님이 복음화를 위해서 이미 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적에는 이미 이렇게 택한 그릇으로. 그런데 이 바울에게는 무슨 시간표가 있었습니까? 자신이 율법의 체질 속에 있는 이것을 복음화하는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광야의 시간, 훈련의 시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라비아 광야에서 10여 년 동안 있다가 어떤 고백으로 돌아옵니까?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21절. 그리스도가 최고의 지식이다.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한다. 그리스도의 손에 잡힌 바 된 그 하나님의 계획을 향해서 쫓아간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이제 하늘나라 시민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그 상급, 부르심의 상급을 나는 누리게 돼 있다. 그러면서 만물이 그리스도 예수 앞에 복종케 돼 있다. 이렇게 딱 그리스도의 완전 언약적인 축복을 회복해버리는 거죠. 이 자리로. 그러면서 그러니 사도행전 20장 24절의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게 언약적 축복의 사람의 고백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 고백을 하면 내 인생이 망가지는 거냐? 아닙니다. 베드로가 죽었습니까? 아니죠. 약속한 이 언약적 축복의 사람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 사도행전 3장에서부터 베드로의 삶이 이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아브라함 마찬가지죠. 이 자리로 섰을 때 그 이후에 이삭 그리고 318명의 가병 모든 것이 하나님의 언약적 축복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가진 것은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나의 것. 하나님이 언약적 축복으로 주신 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린다. 성령의 능력으로 증인된다. 다 주신 겁니다. 그죠? 땅끝까지 나를 세우신 것. 이게 언약적 축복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이거죠. 사도행전 1장 14절. 그러니 나의 생각이 바뀌고 나의 생각이 바뀌고 나의 습관이 바뀌고 나의 선택이 바뀌는 시간표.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는 시간. 그죠? 뭘로요? 언약적으로. 그러니 나타나는 것이 뭡니까?
24 말씀, 오늘의 말씀이 무엇이었냐? 오늘의 기도가 뭐냐? 오늘의 전도가 어떤 것이냐? 이 중심이 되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역사, 25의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응답을 누리는데 그 영원한 응답이 237 나라 전 세계 복음화로 나타나고 치유의 역사로 나타나고 영적 서밋의 축복으로 나타난다. 이것은 언약적 축복이고 이건 그 언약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 근데 우리는 열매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습관은 제2의 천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습관에서 열매가 나와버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기도가 어떤 것이냐라고 얘기를 하면 결국은 언약을 모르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언약적 축복, 복음의 축복을 모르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종교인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뭘 구하는 겁니까? 각인 뿌리 체질을 구하는 거예요. 구하는 것이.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뭡니까? 언약적 축복을 회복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그러니까 복음의 생각, 복음적 습관, 그리고 복음적 선택을 이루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 증거가 사도행전 1장 14절에 모였던 120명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가진 언약은 이거잖아요. 그죠? 베드로의. 이렇게 나타나는 거니까. 그럼 기도의 시간은 결국은 이걸 누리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예배는 우리의 뭘 바꾸는 시간표다? 이거예요. 어려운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쥐고 있는 나를 놔버리면 되는 거니까. 내가 붙잡고 있는 그것을 놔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내가 듣고 그것으로 믿음으로 화합하면 되는 거니까요. 이사야 7장 14절 이스라엘이, 그런데 이게 단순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패망의 이유, 교회가, 영국 교회가, 그리고 로마가, 그리고 미국이 민족주의, 패권주의로 빠져서 세상 살리는 자리에서 이탈되는 이유, 한국 교회가 세상을 살리지 못하고 욕먹는 이유, 이거 주장하고 있으니까 그래요. 그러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바르게 회복하고 누려야 되는 그 시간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아, 나는 하나님이 이미 언약적으로 축복한 사람이구나. 내 것을 붙잡고 있는 그것이 문제구나. 그래서 한 발을 우리는 열심히 하잖아요. 말씀도 목사님이 들으라고 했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일주일에 매일은 안 듣겠지만 간혹 생각나면 잠깐 듣겠지요. 그것도 얼마나 열심히 해요. 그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고정되어 있는 나의 이 체질, 고정되어 있는 나의 각인, 이것을 떼어야 된단 말이에요. 성경은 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하나님을 따를 때 어떻게 했습니까? 12개의 소를 다 버리고 두고 쟁기를 불사르고 따라가죠. 베드로가 주님이 불렀을 때 어떻게 해요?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 집을 떠나서 아비를 버려두고 따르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그 말은 그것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이미 언약적으로 나를 축복하셨다. 그래서 각인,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그래서 말씀 듣는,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 그리고 전도의 계획과 그 축복에 집중하는 시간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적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한 주간 우리가 이 각인 뿌리 체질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면서 종교적인 각인 뿌리 체질 생각지 마시고 언약적인 각인 뿌리 체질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꾸만 또 종교적으로 하면 아우 내가 정말 이렇게 스스로 자기 정지에 빠진다니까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이 주셨던 그 언약적 축복으로, 베드로에게 주셨던 그 언약적 축복으로, 그리고 바울과 초대교회 120명의 주의 제자들이 누렸던 그 언약적 축복으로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각인되고 뿌리 내려지고 체질되어진 세상의 것, 그리고 내 중심의 생각과 세상 기준과 수준에 잡혀있는 그 모든 것들, 아버지 하나님, 예배 축복 속에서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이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고 언약적 축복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신 역사 충만케 하심이 분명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언약적 축복을 누릴 우리 모든 성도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